안녕하십니까, 주도주티비입니다. 오늘 유튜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주도주 비중 축소, 재매수, 변곡점 매매 전략, 현대건설 변곡점 오만 사천삼백 원 안착 의미, 선물지수 변곡점 사백십이 피 상승 전환 의미 설명, 현대위아 구만 천 원, 두산중공업 삼만 백 원 변곡점 전략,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만 사천 원, 케이티 사만 삼천 원 변곡점 전략이라는 어, 내용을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매주 지금, 어, 다섯 종목씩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다섯 종목을 지금 한 달에 사 주일 때도 있고 오 주일 때도 있고 이래서요. 어, 아무튼, 어, 다섯 종목씩을 핵심을, 어, 이번 주 추가되는 게, 예, 그 주도주, 기존의 주도주들을, 어, 비중 축소, 어, 비중 축소하고 또 새로운 종목을 또, 어, 좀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그리고, 어, 핵심 종목 다섯 종목을, 어, 좀 분석해보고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전은, 어, 어, 매주 하, 하는 쪽으로 이렇게, 예, 그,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한전은 지금, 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기본이 되기 때문에, 예, 매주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 파동 십칠 개월 상승, 삼 파동 십칠 개월 상승, 오 파동 십칠 개월 상승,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이 파동은, 이 이 파동은, 이 이 파동은 일 파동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조정했다. 사 파동은 삼 파동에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조정했다. 자, 이 삼 파동은 일 파동에 일 점 육일팔 배 달했죠. 그걸 계산한 수치가 이겁니다. 일 파동 고점 삼만 오천사백 원, 저점 만 구천육백 원, 만 오천팔백 원인데 삼 파동을 계산해야 되니까 일 점 육일팔 배를 곱해야 되죠. 그래서 이만 오천오백 원이 나오는데, 예, 삼 파동 저점 이만 사천오백 원을 더하니까 오만 원이 나온다. 근데 이 삼 파동의 꼭지점이 얼마냐? 정확하게 오만 이백 원입니다. 오만 이백 원. 그러니까, 아, 사-, 아, 삼 파동은 일 파동이 일 점 육일팔 배인데, 예, 일 점 육일팔 배에 해당되는 오만 이백 원에서 이 사 파동이 진행된 거죠. 그죠? 이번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 일 점 육일팔 배에 해당되는 것은 뚫고 돌아가지고 지금까지 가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 일 점 육일팔 배에서 저항해갖고 사 파동에 오는 케이스하고 유형하고 돌파하면서 주도주로 나가는 카카오 유형, 어, 천지차, 천지차이죠. 그죠? 여기서 만약에 에, 여기서 저항되는 종목은 팔고 카카오로 따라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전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계속 설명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오월 팔일 날 삼성전기, 엘지전자, 현대차, 엘지하우시스, 에이치엠엠 했죠. 그죠? 어, 이 중에서 다음 주에 아마 지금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이 현대차. 현대차가 얼마까지 가야 된다? 이십오만 육천칠백 원. 여기까지 가면은 뭐다? 돌파하고 이 주 내지 사 주 지지하면은 상승 전환이다. 상승, 현대차가 상승 전환돼 가지고 그 위에서 놀면 어떻, 어떻습니까? 아, 지수가 더 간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월 십오일 날 한 내용이죠. 그죠? 오월 십오일 날 한 내용인데, 지금, 아, 뭐 여기 뭐, 한전기술을 원래 제가 좋아하는 종목인데, 예, 카톡방에서 공식 추천 못하고 그냥 언급만 하고 말았는데 지금 날라갔죠. 그래서 아쉬워서 지금 한전 케이피에스, 그죠? 어, 이번에 지금 미국하고 문재인 대통령 그 스마트 원전, 해외 원전 사업이 지금 내용이 나왔죠. 그래서 스마트 원전을 만약에 수주한다 그러면은 핵심, 그 스마트 원전을 설계할 수 있는 업체가 한전기술이고, 어, 한전 케이피에스는 이제 사후 관리, 예, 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이일 날 지난주에 했던 종목이죠. 지난주, 지난주, 지난주 하이닉스 십삼만 육천 원 돌파 후 안착하는 게 여기 시황이다. 여기 중점적으로 말씀드렸죠. 그리고 지난주 현대 유화 했는데, 현대 유화 했는데 이번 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그죠. 그리고 이번 주는 이제 다섯 종목을 정해봤습니다. 자, 현대건설, 케이티, 두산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위아 이렇게 다섯 종목을 선택해봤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예비 후보 종목 삼양사, 두산, 이녹스 첨단소재, 엘에프, 대한항공과 오월 팔일 날 했던 종목 이 열 종목 중에서 다섯 종목을 선별 선택해 가지고 다음 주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건설 하겠습니다. 현대건설. 아, 지난주부터 제가 손절 가격을 지금 정해죠. 그죠? 손절 가격. 현대건설 손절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오만 원 좀 낮게 잡았습니다. 그죠? 중장기적으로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낮게 잡았습니다. 오만 원. 어, 전일 종가가 오만 육천삼백 원이고요. 어, 그리고 지금 어, 무슨 내용이냐면은 이 현대건설 이 고점, 월봉으로 고점, 저점, 여기가 지금 하락 구간이죠. 어, 하락 구간. 어, 상승한, 상, 상승 전환해서, 어, 주도주로 부각되려면은 이 하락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변곡점, 오만 사천삼백 원을 돌파 후 안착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지난주에 지금 오만 사천삼백 원을 돌파 후 안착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죠. 그래서 오만 사천삼백 원을 돌파 후 안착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다. 그리고 이게 하락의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변곡점. 그리고 다음 변곡점은 육만 구천 원, 그 다음 변곡점은 팔만 오천구백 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밑에 이것은 삼월 오일 저점 삼만 팔천육백 원을 기준으로 상승 진행되고 있는데, 삼만 오천팔백 원, 삼만 팔천육백 원을 기준으로 변곡점 육만 이천사백 원 이십 퍼센트 매도, 육만 칠천구백 원 이십 퍼센트 매도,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파동의 저점을, 어, 지금, 어, 작년 삼월로 잡을 수도 있고, 어, 작년 구월로 잡아갖고 이 파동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지금, 어, 삼월 이십, 삼월 오일 팔, 삼만 팔천육백 원을 파동으로 저점으로 보았을 때 육만 이천사백 원 이십 퍼센트 매도, 육만 칠천구백 원 이십 퍼센트 매도. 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케이티입니다. 케이티. 케이티 연봉 차트입니다. 손절은 삼만 천 원 잡았습니다. 삼만 천 원. 그리고 전일 종가가 삼만 삼천육백오십 원. 그래서 어, 상승 전환 변곡점은 칠만 팔천백 원입니다. 칠만 팔천백 원이니까 여기죠. 그죠? 어, 여기죠. 여기죠. 너무 낙폭이 깊기 때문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칠만 팔천삼백 원. 여기는 언제까지, 어, 언젠가는 간다고 보는데, 예, 예, 아무튼 여기까지만 가도 수익률이 아마 백 퍼센트 이상이 되죠. 그렇지만 그 밑에 변곡점 사만 삼천 원, 오만 팔천오백 원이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 차 목표치는 사만 삼천 원, 오만 팔천오백 원. 요 변곡점은 뭐냐면은 고점 저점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변곡점이고, 그죠? 요 변곡점은 뭡니까? 이 변곡점은 이 이십 년 시월, 이십 년 작년 시월 이만 이천 원을 파동 저점으로 봤을 때 변곡점. 그러니까, 어, 삼만 오천오백 원이 변곡점이라는 건데, 다음 주에 뭐 삼만 오천오백 원 가면은 십 퍼센트 매도하라는 건 경우인데, 요것은 매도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십 퍼센트는 돌파할 것 같이 보이기 때문에 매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제, 에, 그 다음 주에 삼만 팔천칠백 원에서는 십 퍼센트 매도하라. 제가 어, 이십 퍼센트를 안 쓰고 십 퍼센트를 였다가 지금 언급한 것은, 어, 조금, 어, 왜냐면은 이십 퍼센트 팔고 가버리면은, 어, 추가 이제 다시 재매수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어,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십 퍼센트로 잡아봤습니다. 자, 케이티 여기 보시면은 작년 시월 삼십일 파동으로 저점으로 봤을 때 이만 이천 원을 파동으로 저점으로 봤을 때 에, 삼만 팔천칠백 원 일 차, 그죠? 삼만 팔천칠백 원 십 퍼센트, 어, 사만 천팔백 원 십 퍼센트. 어, 자, 사만 천팔백 원, 삼만 팔천칠백 원 이렇게 제시합니다. 삼만 팔천칠백 원, 사만 천팔백 원 이렇게 제시합니다. 자, 음. 자, 다음은 두산중공업이다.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 손절가를 만 사천 원 밑으로 잡았습니다. 그죠? 두산중공업. 그죠? 어, 두산그룹이 자금 사정에서 어느 정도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두산인프라코어를 현대중공업그룹에 팔았기 때문에 에, 추천해 봤습니다. 그죠? 그제? 자, 그리고 전일종가가 만 육천팔백 원, 만 육천팔백 원, 만 육천팔백 원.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 저점 낙폭이 십오만 천 원에서 지금 이천이백 원까지 빠졌죠. 그죠? 어, 근데 회사가 지금 이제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죠? 어, 이렇게 낙폭 과대 종목이 이제 반등 비율, 어, 반등 비율, 반등 비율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삼만 백 원이다. 그래서 어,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삼만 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삼만 백 원 밑에 변곡점이 만 팔천이백 원인데 여기는 돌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만 백 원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삼만 백 원 다음 변곡점은 오만 사천구백 원. 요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변곡점인 거죠. 그죠? 그리고 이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이월 이십사일 만 이백 원을 기준으로 변곡점이 만 구천이백 원, 만 구천이백 원, 이만 천구백 원. 만 구천이백 원도 돌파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만 천구백 원 정도에 십 퍼센트 정도 매도로 하시라. 이만 천구백 원에 십 퍼센트 정도 매도로 하시라. 자, 그래서 이 올해 이월 이십사일, 이월 이십사일 만 이백 원을 파동 후 저점으로 보고 계산한 수치가 만 구천이백 원인데 이건 돌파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만 천구백 원 여기도 어, 이십 퍼센트 매도하면 안 됩니다. 그죠? 이것도 돌파할 것 같지만은 그래도 어, 지금 변곡점 매매 원칙을 정해놨기 때문에 이만 천구백 원 십 퍼센트를 어. 자, 만약에 이만 천구백 원을 장대양봉으로 이렇게, 그죠? 여기가 이만 천구백 원이다. 장대양봉으로 싹 돌파한다. 그러면은 파시면 안 됩니다. 그죠? 또 그 다음 변곡점을 제시합니다. 그죠? 얼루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하기 때문에요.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손절 가격을 정했습니다. 사만 사천 원, 사만 사천 원, 그죠? 사만 사천 원. 어, 그리고 전일종가 사만 칠천삼백 원. 그리고 어, 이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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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저점, 저점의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어, 반등 비율 변곡점 오만 사천 원, 칠만 이천육백 원, 구만 삼천오백 원. 오만 사천 원은 돌파 후 안착하면은 상승 전환이다. 상승 전환이다. 자, 그리고 오월 사일 날 삼만 육천이백 원을 파동 저점으로 왔을 때 변곡점 오만 사천삼백 원, 오만 사천삼백 원, 오만 사천삼백 원, 그리고 오만 팔천오백 원, 그죠? 오만. 이게 이 전체 큰 대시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변곡점이 오만 사천 원이고 오월 사일 삼만 육천이백 원 기준으로 상승 변곡점도 오만 사천삼백 원이고, 그러니까 오만 사천 원, 오만 오천 원 전후에서는 한 일주일 정도 기간 조정하겠죠. 다시 가더라도 어 좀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많이 오래 하다 보시면은 그런 이제 그 경험이 쌓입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일봉 차트입니다. 이걸 파동의 저점으로 보았을 때 오만 사천삼백 원 이십 퍼센트, 오만 팔천오백 원 이십 퍼센트. 좀 그 자본금이 커서 지금 이십 퍼센트로 정하 지금 십 퍼센트 하려다가 지금 이십 퍼센트 해놨는데요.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중장기적으로 어, 가져갈 종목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현대위아입니다. 현대위아 손절가 칠만 사천구백 원 정해봤습니다. 칠만 사천구백 원, 칠만 사천구백 원 정해봤고요. 어, 이십삼만 사천 원, 만 구천팔백오십 원에 반등 비율 변곡점 구만 천백 원, 십이만 구천사백 원, 십칠만 팔천삼백 원. 그래서 육십일 점 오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반등 비율 변곡점이 구만 천백 원인데 이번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지금 하나 둘 석 달, 석 달 밀었다가 지금 다시 양봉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돌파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 무조건 돌파하고 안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에 갈 수 있는 자리가 십이만 구천 원 정도까지 보이는 거죠. 그러면 오십 퍼센트죠. 그죠? 오십 퍼센트는 큰 겁니다. 그죠? 이 자리, 그죠? 이 공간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그러는 거고요. 그리고 또 오월 사일 육만 칠천칠백 원을 파동으로 저점으로 보았을 때 어, 일 차 변곡점 구만 삼천오백 원, 이 차 변곡점, 어, 십만 원, 십만 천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파동은 저점으로 본다. 여기를 파동은 저점으로 본다. 그래서 구만 삼천오백 원, 어, 일 차, 이 차 십만 원 이렇게 제시하겠습니다. 현대위아입니다. 현대위아. 이 변곡점에서 오 일 동안 저항작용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오 일 이동평균선이 음, 옆으로 눕는 거죠. 가다가. 그죠? 어, 또 이걸 오 일, 이걸 오 일째 장대양봉 나오면서 이 가격의 변곡점을 돌파하면은요, 그 다음 변곡점은 이 변곡점이 되는 거죠. 자, 그와 같은 논리입니다. 물론 이게 정확하게 이 변곡점에서 꺾이는 게 아니고 어떤 경우는 이 변곡점과 이 변곡점 사이에서 꺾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 그런 경우도 감안하시고, 어, 이제 그런 변곡점 구간에서 항상 뭐가 중요하다? 수급. 외국인 기관들의 수급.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이 수급을 체크하시면은 거의 아마 칠, 팔십 퍼센트, 칠, 팔십 퍼센트 맞고, 그리고 이제 제가 공개하지 않는 노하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아카데미 교육에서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부터 주도주 아카데미 교육의 에, 이 변곡점, 변곡점, 변곡점 주도주를 어, 비중 축소하고 재매수하고 하는 이런 변곡점 매매 전략 결론만, 결론만 지금 제가 한 다섯 종목을 준비하였습니다. 카카오는 변곡점은 어, 십삼만 구천오백 원 이십 퍼센트 매도, 기계적으로. 자, 주도주는 여기서 매도했다 그러면은 몇 프로 조정합니까? 경험상으로 한 십 퍼센트 조정합니다. 그죠? 강한 주도주는. 근데 이걸 만약에 음, 여기서 가다가 멈칫멈칫 하다가 어, 삼, 사일 행보하다가 오 일째 장대 행복 나오면서 이걸 돌파해버리면 어, 어떻습니까? 그 다음 변곡점, 이 변곡점 보는 거죠. 그죠? 쉽잖아요. 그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오 일째 돌파 못하고 오 일째 장대 음봉 나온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얼른 팔아버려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런 내용이, 그죠? 쉽습니다. 근데 쉬운데 이게 자주 해보면은, 음, 쉬운데 안 하신 분들은 이해도 안 되고 어려우신 분들이, 예, 그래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자, 자, 포스코는, 포스코는 변곡점 삼십구만 이천삼백 원, 사십일만 삼천오백 원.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네이버는 사십만 구천오백 원, 사십사만 천칠백 원. 자, 네이버 이 가격을 잘 기억해 놓으십시오. 언제입니까? 칠월 말, 칠월 중순에서 칠월 말. 칠월 중순에서 칠월 말 네이버가 사십사만 천 원, 천칠백 원 전후에서 조정이 좀 깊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주도주가 조정이 깊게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은 네이버가 여기서 주도주가 깊게 들어오면은 이번에는 모든 주도주들이 다 깊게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은 지수 하락폭이 좀 커질 수 있다. 물론 아닐 수도 있겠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이버, 어, 이 변곡점 사십사만 천 원, 이것은 좀 어, 기억해 놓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SKC 십사만 구천육백 원 이십 퍼센트 매도, 어, 십오만 오천육백 원 이십 퍼센트 매도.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매도하고 다시 재매수하겠다 그러신 분들은 통상 매도한 가격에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지키는 종목은 다시 간다. 아, 요게 이제 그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십구만 육천칠백 원 이십 퍼센트 매도, 이십일만 천삼백 원 이십 퍼센트 매도. 자, 그래서 제가 좀 그 아무튼 그 아카데미 교육 홍보 차원에서 이렇게 주도주 비중 축소 재매수 변곡점 전략 결론만 이렇게 이제 좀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전력을 준비해 봤는데요. 만약에 저런 종목을 재매수 못 하시고 다른 종목을 찾기가 어렵시다 이러시면은, 어, 한국전력이 예, 무난한 종목이 아닐까.
아니겠는가. 그래서 한국전력을 준비해 봤습니다. 한국전력은 아, 상장 이후에 에, 첫 번째 상승, 두 번째 상승, 세 번째 상승. 그리고 이 상승에 대한 어, 바닥, 진바닥이 이번에 작년 삼월 달에 만 오천오백오십 원이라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한국전력은 어, 이 고점에서 어, 이 고점을 반드시 돌파한다고, 그죠? 어, 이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도 매우 매우 높다. 중장기적으로 한 삼 년 봤을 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전은 가장 안정적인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한전, 한전, 한국전력 고점, 음, 고점, 저점, 고점, 저점. 하락에 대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림이 얼마다? 삼만 칠천백 원, 삼만 칠천백 원. 그러니까 아, 이번에 가면은 이제 삼만 칠천백 원 정도까지는 간다. 거기서 또 한두 달 조정했다가 또 다시 가겠죠. 어, 예, 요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변곡점, 변곡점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얼마다? 삼만 천사백 원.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변곡점 사만 오천사백 원. 또 그 다음 변곡점 오만 사천삼백 원. 단기적으로 이만 육천육백 원 돌파 후 안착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도주 변곡점 비중 축소, 어, 재매수를 언급한 이유는 어, 비중 축소 후 재매수 하실 분들은 뭐라 그랬습니까? 고, 주도주는 고점에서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를 조정하고 다시 지키면은, 지키면은 다시 상승하지만은 고점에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깨고 내려가면은 뭡니까? 추가적으로 팔아가지고 뭘 사야 되겠습니까? 한국전력을 사야 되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해가 확실하게 되시죠? 자, 선물지수는 첫 번째 유튜브에서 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선물지수는 자, 요 내용도 첫 번째 유튜브에서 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 내용도 첫 번째 유튜브에서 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자, 이 내용도 첫 번째 유튜브에서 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한번 하겠습니다. 자, 종합지수. 자, 피보나치 수열, 에, 불규칙, 아, 아, 비파동, 피보나치 수열. 자, 엘리어트 파동 이론 비파동, 비파동, 비파동에서 어, 지그재그에서 A파동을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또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비율로 되돌린다. 근데 B파동이 어떻게 형성되는 경우도 있다. 불규칙 패턴에서는 A파동을, 어, A파동보다 길게 일 점 삼팔이 또는 일 점 이삼육 길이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 요걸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종합지수입니다. 그죠? 이게 A파동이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이게 A파동.
그러면 이게 B파동이지 않습니까? 그죠? B파동. B파동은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자, A파동 고점, 저점, 삼삼칠, 삼백삼십칠, 일 점 삼팔일로 곱했습니다. 그죠? 왜? 이거 이 파동의 일 점 삼팔이 배로 상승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 점 삼팔을 곱했습니다. 사백육십삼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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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이 파동에 이구이구를 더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삼삼구사, 삼삼구사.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삼삼구사가 만약에 유월 달에, 칠월 달에 돌파하고 지지돼 갖고 거기를 지키면은 서머랠리가 있는 거고요. 반대로 이게 저항이면은 뭡니까? 팔월 달에 지수가 조정이 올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삼삼구사 저항이면은 불규칙 파동이고, 이걸 돌파하고 지지하면은 불규칙 파동이 틀린 거죠. 그죠? 파동이 틀린 거죠. 그죠? 이게 조정 파동이고, 그죠? 이게, 이게 새로운 상승 파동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리고 일 점 삼팔이도 있지만 일 점 이삼육도 있죠. 그죠? 일 점 이삼육. 어? 이게 A 파동으로 봤을 때 방금 전에는 일 점 삼팔일을 곱했고, 어? 이번에는 일 점 이삼육을 곱한 거죠. 그죠? 일 점 이삼육을 나오니까 사백십육이 나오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구이구를 더하니까 삼삼사오가 나오죠. 그죠? 그럼 삼삼사오에서 꺾여도 불규칙 B파동이라는 거죠. 그죠? 왜? B파동은 일 점 삼팔이 또는 일 점 이삼육이니까. 그래서 결론, 종합지수가 이번 상승 파동이 삼삼이육 전고점 돌파하고, 돌파했을 경우에, 돌파했을 경우에, 왜냐하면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왜냐하면은 현대차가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삼성전자가 움직일 것 같아, 같잖아요. 그러니까 일 차 삼삼이육 돌파하고 삼삼사오 돌파하면은 그 다음 변곡점이 삼삼구사다. 근데 삼삼구사에서 스마트머니 메이저가 지수를 밀어볼 수도 있고 이걸 또 돌파해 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밀어버리면은 불규칙 비파동에 해당하고, 돌파하고 이게 안착하면 뭐다? 불규칙 비파동, 비파동이 아닌 거죠. 이걸 잘못 분석한 거죠. 그렇지만은 파동 원리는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은 그 중요한 자리에서 어, 더, 어, 덜, 어, 이 중요한 자리에서 어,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이것을 보려면은 뭘 봐야 되겠습니까? 수급. 외국인 기관 수급을 체크하시면은, 아, 수급이 이 구간에서 좋다. 그러면 돌파하면은 이건 불규칙 비파동이 아니고 상승 파동이죠. 그죠? 어, 이 수급을 항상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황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 갖고 이번에 추가를 했습니다. 자, 반드시 숙지하십시오. 자, 후원 회원 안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고요. 어, 아카데미 교육, 이 아카데미 교육. 어, 이렇게 알기 쉽게 설명해 드려도 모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삼 개월 팔십만 원, 육 개월 백사십만 원 선결제 해주시면은 어, 뭐 일 대일로 방문해서 교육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토요일, 일요일 그 강남역에서 할 수도 있고, 어, 아니면은 사무실이 있으면은 직접 가갖고 할 수도 있고, 어, 아무튼 요건 결제 이후에 지금 이제 그, 어, 결제하신 분과 아마 대화를 이루어져서 약속 장소를 어, 잡아서, 어, 이, 예, 지금 그, 어, 이 아카데미 교육을 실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교육 기회는 카톡방에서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동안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당사 추천 종목 가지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부담되신 분들은 유월 카톡방, 유월 카톡방, 음, 카톡방. 아, 나는 한 달 정도 좀 해보고, 어, 그래도, 어, 좀 그런, 어, 한번 경험해보고, 어, 가입을 해야 되겠다. 그런 분을 위해서 제가 마련한 겁니다. 선착순 백 명입니다. 그죠? 자, 참고로 이제 그, 저, 저희 당사 주력주가, 아, 주력주 오십 퍼센트, 핵심 종목 삼십 퍼센트, 스몰캡 이십 퍼센트 이렇게 구성해 놓고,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주력주를 좀 끌고 이렇게 오는 스타일이었는데, 지금은, 어, 주력주도, 어, 주력주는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비중 축소 재매수 변곡점을 실행하고, 아, 그리고 핵심 종목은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비중 축소 변곡점 재매수 을 실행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 자산 이십 퍼센트는, 어, 자금을 회전시킬 목적, 목적으로 수익매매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은 뭐 에스비에스나 이런 종목 같은 거, 스몰캡 가치주는, 어, 한 종목당 뭐 금액이 많으신 분들은 일억 기준으로 한 천만 원 정도 이렇게 사가지고 롱으로, 어, 끌고 가는 그런, 어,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관심 종목 변곡점 분석 내용 문의는 공이 오이오이 구칠구사로 연락 바랍니다. 카톡방 초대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팔팔팔 구칠구사로 성함 문자 남겨주십시오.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관심 종목 변곡점 분석 내용 참조하셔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 변곡점 분석 내용은 기계적 분할 매도와 기계적 분할 재매수를 하기 위한 자료일 뿐이며 절대적일 수 없으므로 변곡점 분석 자료는 실전 매매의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본 유튜브 방송 내용은 참고용이며 투자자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